오늘자로 제가 공람대 공문을 하나 봤습니다. 평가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인데요. 특수교육과에서 추진한 것 같고 지역청, 수원, 고양, 광주, 용인 나누어서 연수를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. 유치원 교원의 경우 수원교육청에서 했고, 초등과정은 고양교육청에서, 중학교는 광주 하남교육청에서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고등학교는 용인교육청에서 진행을 하는데요. 아래 이제 구글 폼으로 신청을 해서 비대면으로 연수를 듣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러한 연수를 환영합니다. 교육청 차원에서 개별화 교육계획 또는 개별화 교육의 평가는 이러해야 한다는 어떤 기준점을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고요. 아, 내가 그래도 제대로 해왔구나, 개별화 교육을 잘 해왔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고, 아, 이 부분은 더 배워야겠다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정답이 있다고 말하기 상당히 어려운 내용을 교육청 차원에서 용기를 가지고 책임 있는 어떤 목소리를 내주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환영하고요. 또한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기꺼이 참여를 신청했습니다.